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 생각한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삽니다. 어, 어떤 것을 결정을 할 때, 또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우리가 그냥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생각을 한 다음에 선택하고 결정을 하게 되지요. 또 어떠한 것에 대해서 말을 하거나 어떠한 것에서 행동을 하기 전에 반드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생각이 말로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말과 행동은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은 어, 생각 주머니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 주머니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말과 행동이 나타나게 되고, 생각을 통해서 어떤 선택과 결정이 이루어지게 되죠. 인간은 어, 생각하는 갈대다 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연속적으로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나쁜 생각 습관이 있고요, 좋은 생각 습관이 있습니다. 이 나쁜 생각을 하게 되면 나의 삶이 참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한 네 가지로 제가 한번 요약을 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첫 번째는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생각 습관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어, 습관은요, 매사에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못해, 나는 절대로 저런 거를 할 수가 없어 라고 항상 머릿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생각 습관입니다. 근데 의외로 우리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 보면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자존감이 낮아지고요, 자신감이 없어지고요, 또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을 이제 비유를 할 때 물컵에 있는 그 물을 예를 많이 들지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어, 물이 남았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반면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물이 반밖에 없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은 이 어, 배치장을 이렇게 뒤집는 것만큼 쉬운데 통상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결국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하나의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 습관을 버리고 긍정적인 생각 습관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과거에 매여 있는 나쁜 생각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과거에 아주 잘 나갔던 사람들, 내가 과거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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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었어. 뭐 이렇게 돈이 많았던 사람이었어. 이런 권력을 유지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또 반대로 과거에 나는 이런 아픈 상처가 있었어. 나는 이렇게 힘들었어. 나는 가난했어. 또 공부도 못했어. 라고 이렇게 과거에 사로잡혀 가지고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런 사람들은 통상적으로 너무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에 머무르다 보니까 현재를 살아가지 못할 뿐더러 미래를 향해서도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어, 나쁜 생각을 하는 습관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우리가 과거를 회상함으로 인해서 과거의 경험과 또 과거의 어떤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삼고 현재와 미래를 더 생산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과거를 회상한다면은 괜찮겠는데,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에 머물러서 생각하는 나쁜 생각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과거에 발목을 잡혀서 더 이상 현재와 미래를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일예로 과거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습니다. 또 나에게 상처를 줬어요. 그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이 과거에 나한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과거에 머물러 가지고 과거의 아픈 상처 때문에 현재를 제대로 못 살아가고 또 미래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나쁜 생각 습관을 우리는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세 번째는요, 남과 비교하는 나쁜 생각 습관입니다. 어, 상대방하고 나를 비교를 해요. 그래서 어, 상대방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상대방은 돈 많은데, 상대방은 권력도 많은데, 상대방은 행복한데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할까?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할까? 나는 이렇게 학, 학벌도 없을까? 나는 이렇게 힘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되는 거죠. 어, 나를 비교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요, 상대방과 나를 비교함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자존감이 낮아지고요, 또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되고 또 자신감도 사라지게 되는 거죠. 남과 나를 비교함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불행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많은 분들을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남과 나를 비교하는 삶이 아니라 과거의 나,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함으로 인해서 어제는 이렇게 힘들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잘 된다라고 할 때는 참 감사함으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더 힘찬, 더 승리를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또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갈 수가 있고요. 또 과거에 내가 어, 잘 나갔지만 어, 현재 어렵다 그러면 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는 긍정적인 사고를 생각을 하면서 어, 살아간다면 그 사람한테는 희망이 이, 있는 거죠. 어, 남과 나를 비교하는 것은 어, 오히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행하게 만든다. 어, 상대방이 나의 삶을 대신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상대방과 비교함으로써 나 스스로를 낮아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 나와 나를 비교하면서 더욱더 발전적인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네 번째는요, 항상 완벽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완벽하지 않더라도 내가 시도한 것이 최선이었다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 자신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잘 해놓고도 또 잘 살아가면서도 불구하고 자꾸만 부족한 것을 생각하면서 완벽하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서 스스로가 불행을 자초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찍는 것도 어 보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냥 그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공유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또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이 유튜버가 된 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완벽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생각 습관 어, 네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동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행한 삶이 아니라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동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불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